제 버릇 개 못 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 오래되지 않은 과거에 국민의힘은 불법 대선 자금을 차떼기로 받았습니다. 이분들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현금이 실린 차량의 키를 넘겨받아서 통째로 당사로 가져와 팔백이십삼억이라는 거금을 낼름하셨습니다. 지금 물가로는 수천억이 될 것인데 공공칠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작전이 누구 머리에서 나왔는지 그 창의성만큼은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능력을 국민을 위해서 썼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이들의 창의성은 그런 쪽으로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자원외교를 외치며 해먹고, 창조경제를 외치며 해먹고, 해외 원조를 한다며 해먹고, 대왕고래를 외치며 해먹으려 하였습니다. 가정집에 위치한 액트지오는 어떻게 찾았는지, 범죄에만 특화된 창의성 디엔에이가 발달한 것인지, 아니면 당내에서 특별 교육을 하는 것인지 늘 궁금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모두가 카드를 쓰다 보니 차떼기로 선거 자금을 받던 것에 비하면 현금 받는 게 어려워졌죠. 현금을 만들기 좋은 곳은 많은 신자들이 헌금을 현금으로 내는 종교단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종교가 이권을 목적으로 신자들의 헌금을 불법 자금으로 사용하면 마땅히 처벌받아야 합니다. 신자들이 나쁜 짓 하라고 헌금한 거 아니잖아요. 이상한 게 있습니다. 아무리 국민의힘이 통이 작아졌기로 고작 현금 일억이라니요. 명태균이 대통령실에 취업 알선해주고 받았다는 게 일억이고, 김건희가 이명수 기자를 회유하려 용돈처럼 제시한 게 일억인데, 수사무마를 해주겠다며 사십억을 요구했다는 통큰 권성동이 과연 일억을 받기 위해 저를 넙죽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홉 살 많은 김문수 후보에게도 반말하고 대통령에게도 뒷짐지고 악수하는 분이라서 예전에 제가 싸가지 없는 게 자랑이냐고 지적한 바 있는 아나무인 권성동이 모양 빠지게 돈 일억을 위해서 큰절을 했을까요? 또 다른 이상한 점도 있습니다. 이 두께의 오만 원권 백 장 뭉치가 스무 개가 들어가면 일억인데 쇼핑, 쇼핑백 두 개가 일억밖에 안 될까요? 요 정도만 들어가도 일억이 됩니다. 쇼핑백 두 개죠. 대선 직전이었으니 가볍게 쓰라고 하나는 캠프를 위해 하나는 권성동을 위해 준비한 게 아니었을까요? 캄보디아 지원과 메콩강 사업의 규모가 수조 원인데 고작 일억이 다일까요? 앞뒤로 분명히 또 있을 것 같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물론 권성동은 통일교와 연관이 없다고 우기는데 워낙 양심에 털난 분이라서 믿을 수가 없죠.
이분처럼 양심에 털난 사람들은 지금까지 호의호식하며 영전했습니다. 그러나 양심을 지키고 자신이 비리를 저지르지 않았지만 그것을 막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괴로워한 정의로운 사람은 권력에 짓눌려 올바름을 실현하지 못한 것을 자책하며 스스로의 삶을 놓았습니다. 다시 한번 권익위 부패방지국장 직무대리직을 맡아 임무에 최선을 다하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고인과 그 가족을 위해서도 김건희와 명품백 사건을 덮으려 한 자들을 모두 엄단하여 사회는 양심에 털난 사람들이 아니라 작은 허물에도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윤리규범이 지탱해가는 것을, 것임을 세상에 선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바로잡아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정의 구현의 쇄빙선 역할을 결코 마다하지 않을 것입니다.